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우리입니다. 오늘은 드리프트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드리프트 코인에 대한 가벼운 설명을 하자면, 드리프트 코인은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버넌스 토큰인데요. 이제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생태계에서 파생 상품이 많은데도 독점적인 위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드리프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 거래 지원이 된 후에 엄청난 급상승을 하고 다시 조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상승의 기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다들 관심이 있어 하지만 또다시 이렇게 주춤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하지만 이미 이 드리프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한번 스타트를 끊어서 계속 오를 수가 있습니다. 드리프트는 이미 큰 상승 후에 지금은 조정 단계이지만 이미 기술적 저항선을 돌파를 이미 했고요. 다시 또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단계입니다. 이전 진입 시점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이 되다 보니까 많이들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타이밍 놓쳐서 진입하신 분들도 있고 물리신 분들도 있다고 확인을 했었어요. 지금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으실 텐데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드리프트 코인 상승할 기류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저희 쪽에서 이미 정보를 분석하고 왔기 때문인데요. 이제 여기서 가지고 있어야 할지 아니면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고 뭐 매도를 하고 정확한 타이밍이 있어야지 여러분도 결론적으로는 이 수익률이라는 걸 챙겨갈 수가 있겠죠. 지금 수익률이 많이 저조하신 분들은 이렇게 정확한 시점이 타점이 없으니까 여러분의 혼자만의 운을 가지고 가져가면은 결론적으로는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지금은 사실 코인판은 정보를 토대로 이미 판이 짜여져 있어요, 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드리프트의 시황 그리고 매수 매도해야 되는 타점들을 모두 다, 다 알려드릴 거니까 정보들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수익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무래도 코인 정보는 매번 달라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직접 뉴스 찾아보고 검색하고 뭐 하셔도 텔레방보다는 훨씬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뭐 네이버나 구글, 유튜브에서 찾아보려면은 하루 또는 몇 시간 뒤에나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구독자님들에게 실시간으로 저와 분석팀이 매일매일 시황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 텔레방은 해외에서 오는 내용을 분석하고 공유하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금전적인 요구가 일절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하는 곳 있다면 당장 무시하세요. 그건 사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에게 요구한다고 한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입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져왔어요. 이건 구독자님의 경우에는 하락을 계속 보시다가 겁에 질려서 이제 매도하시고 자주 하셔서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 저희 우리 텔레방에 들어오시고 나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이렇게 빨간불 들어오시는 거 보여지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보-, 수익을 본 인증 내용이고요. 우리 정보만 가지고 이만큼의 큰 수익을 얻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왜 급하게 영상 올렸느냐 하면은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그램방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기다리던 텔레그램방 증원으로 많이 기다렸을 텐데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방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백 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증원은 뭐 매번 있는 일은 아니고 각 분석팀에서 종목의 정보 파악 후에 검증된 내용 한해서 오픈이 될 수가 있고요. 지금 하단에 보여지는 공일공 칠육오팔 사사구육 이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텔레그램방의 선착순으로 초대해서 시황 그리고 매매 타점 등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 오랜만에 돌아오는 증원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영상 끝나기 전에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 이십사 시간 순차 확인해서 텔레그램방에 신속하게 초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텔레그램방 내에서도 이벤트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 내용만으로도 수익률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를 소개하자면 이십오 년반 졸업반으로 수익률을 크게 못 보신 개개인을 대상으로 시드 금액에 맞추어서 목표 금액을 설정을 하고 그에 맞는 수익값으로 계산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트레이딩을 해드리는 거니까 만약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인 또는 큰 대승을 원하신다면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너무 좋고요. 꼭 이번에 보고 있는 종목이 아니더라도 관심 있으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발송해 주셔야 되세요. 사실 여러분이 귀찮아질 정도로 이 내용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저희 텔레방에 정보가 올라와요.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뉴스나 찌라시들 구글링해도 영문 기사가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늦으셨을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됩니다. 이 구독자님 수익률 보이시나요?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하시고 졸업하신 분이신데 아크랑 골렘 둘 다 각각 정보 받아서 수익률이 올랐어요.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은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수 타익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해보고 혼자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아무리 해봤지만 솔직히 봐도 모르겠고 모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십 대에는 운에 맡겼고 육천만 원 정도 이렇게 손해를 보니까 아, 이제 시집은 못 가겠구나. 진짜 망했다 하고 생각하고 이것저것 다 뒤졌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정보를 다 받고 있더라고요. 뭐 영화나 어디에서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는 알아도 모른 척 이제 아무리 뭐 못 보는 뭐 이렇게 했지만 육천만 원 손해본 거? 그거 뭐 이미 손해봤는데 뭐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 벌어보자 이렇게 하고 여기 정보방에 입장을 했더니 정말 정보력이 다르더라고요. 육천만 원 손해본 거 거짓말 아니고 딱 네 달 걸렸습니다. 거짓말 같지만 진짜고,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람 꺼두지 마시고 켜두셔서 놓치지 마세요. 이거 실시간으로 정보 확인해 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